그래도 우리 문정인네 키움이 있다는 거. 아, 치열한 꼴찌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왜 이래, 얜 또 왜 이렇게 짧아. 그것은 무엇 무엇에 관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진짜? 자, 우리 안 되겠어. <laughs> 여기서부터 하자. 자꾸 오늘 화가 나네. 읽을 때마다. 갑자기 은솔이가 생각나네. 사람들은 처벌을 합니다. 그들이 be made, 수동태네요. 만들어졌을 때. worse, bad의 비교급이죠. worse off는 가난한. 가난해졌었을 때 화가 납니다. 누구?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규칙을 어긴 다른 사람에 의해서 화가 나는 경우는 내가 뭐 해졌을 때? 가난해졌었을 때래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그 다른 사람을 뭐 하려고 들어요? 처벌하려고 든대요. 그럼 모르긴 몰라도 만약에 이 사람들이 만약에 부유해지면 규칙을 어긴 사람들을 처벌 안 하려고 들지 않을까? 그냥 느낌상. 맞지? 그들은 단순히 나오나 봐. 그들은 단순히 처벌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규칙을 어겼다고. 그럼 뭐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자신이 뭐 했기 때문에? 가난해졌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죠. 이해했어요, 이 말? 그렇죠? 네. 얘네들이 규칙을 어겼다고 화난 게 아니에요. 가난해져서 화가 난 거예요. 그들의 처벌은 increasing cooperation, 협동을 증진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땡땡입니다. 완전히 모르겠는데요. 위에서부터 읽어볼게요. 처벌이라고 하는 것은 협동을 촉진하는 것에 관한 것이라면, 처벌 때문에 협동을 한다면, 하게 된다면 우리는 단순히 공정하지 못한 사람을 처벌하면 됩니다. 근데 밑에 내용 보니까 그게 아니었잖아. 맞지? 처벌이라고 하는 것이 불공정해서 이렇게 처벌했다가 아니라 그랬잖아. 내가 뭐해서? 가난해져서 처벌했다 그랬잖아, 아까. 맞지? 읽길 잘했네. 타인의 불공정함이 그들이 gain on, 따라잡다. 타인이 되겠지. 타인이 우리를 따라잡았어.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그래서 이만큼이 주어야. 타인의 불공정함이 얼마나 많이 그 사람들이 우리를 개인적으로 따라잡게 했는지가 우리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 명의 심리학자였던 이 사람이 발견을 했대요. 이것은 뭐가 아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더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들의 실험은 포함했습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 게임을 포함했습니다. Two player game을 포함했습니다. 둘이 하는 게임 하나인가요? 포함했습니다. 그 경기 속에 맞네요. 두 명이 하는 거예요. 경기를. 한 선수가 돈을 훔쳤습니다. 타인 거를. 어때요? 규칙을 어겼죠, 지금? 규칙을 어겼습니다. 그 피해자는 항상 고통받습니다. 같은 손실 때문에. 하지만 상대적인 결과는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결과가 뭐하다고요? 상대적이라고요. 때때로 도둑놈은 end up 결국 더 적은 cash, 현금을 갖게 됩니다. 희생자보다. 훔쳐간 놈이 뺏긴 놈보다 돈이 더 없어요. 때때로 그들은 희생자만큼 같은 돈을 가져요. 또는 돈을 더 많이 가질 때도 있습니다. 연구는 발견했습니다. 그 희생자의 결정, 처벌하고 도둑을 처벌하고자 하는 결정은 강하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인지 아닌지. 그 도둑이 end up 더 부유해졌는지 아닌지보다. 맞죠? 그러니까 돈과 관련된 거네요. 나보다 도둑놈이 더 부자가 되면 처벌을 하는 겁니다. 혹시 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Teaching. 한 사람의 행동의 결과를 avoid 못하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준다. 피하는 방법. 상대가 그룹에게 가지고 왔던 혜택을 제한한다. 뭐래? Harm, 해를 가하다. 누군가에게. 불공정하게, 공정하지 않게 그들을 앞서갔던 사람들에게 해를 가하는 거다. Deprive A of B, 상대방에게 기회, 공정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한 것이다. 그 다음 동기를 부여한 것이다. 다른 희생자가 도둑놈의 행동을 모방하도록. 말도 안 돼. 그렇죠? 이것은 뭐라 그랬죠? 돈이 나보다 많다를 고3식으로 얘기해봐요. 도둑놈이 나보다 돈이 더 많다. 를 고3식으로. 나보다 잘 나간다. 나보다 잘 나간다. 그죠? 고3식으로는. 쟤 나보다 잘 나가. 돈 많이 번다는 거잖아요. 정답 몇 번? 3번인 거예요.